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낙동고를 졸업하고 유니스트 일 학년에 재학 중인 박유정이라고 합니다. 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진로 특강을 듣게 되면서 졸업생 분들 중에서 한 분이 유니스트에 입학을 하였고 어떻게 공부를 해서 들어갔는지를 알려주게 되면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인공장기에 대한 연구를 하고 싶어서 연구중심 대학교를 찾아보던 중에 유니스트가 떠올라서 유니스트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유니스트는 신설학교이기 때문에 좋은 연구 환경이 갖추어져 있고 장학금 제도가 잘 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부담 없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유니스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발생하면서 코로나십구에 걸린 후에 후유증에 걸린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폐나 장 같은 장기들이 손상을 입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 장기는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거나 아예 회복이 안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장기를 이식하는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데 장기 이식은 무조건 기증자가 있어야 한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보완을 하는데 인공장기가 도움이 될 거라는 기사를 보게 되었고 인공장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의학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생명과학과 화학을 선택을 했었고 이공계적 지식을 쌓기 위해서는 미적분이 필요할 것 같아서 미적분 또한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어 수업을 하는 학교가 많기 때문에 영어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영어 수업 또한 참여하였습니다. 대학에서 일반 물리학, 일반 화학, 그리고 미적분학 등을 배웠는데요. 대학에서 배운 내용 중에서도 고등학교 때 배운 내용이 대학 수업에서도 많이 적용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 수업에서 제가 느낀 거는 짧은 기간 안에서 많은 내용을 배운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 물리나 기하 같은 수학적인 과목은 긴 기간 동안 공부를 꾸준히 해야지 자신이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기하나 물리를 고등학교 때부터 선택을 하여서 듣는다면 나중에 대학 생활에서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명과학 시간에 세포에 대해서 배우면서 일반 세포와는 다른 암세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주변에서도 암에 걸리신 분이 계셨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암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조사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본 결과 항생제는 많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 부작용을 조금 줄이면서도 암을 치료하는 방법이 있다는 기사를 보고 그것이 면역 관문 억제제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면역 관문 억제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몸 안에는 T세포라는 세포가 있는데 바이러스라든지 몸에 해를 입히는 물질이 딱 들어왔을 때 그거를 T세포가 인식을 하고 그것을 잡아먹어요. 근데 암세포는 원래 몸에 해가 되는 건데 면역 회피 물질을 지니고 있어서 T세포가 걔를 인식을 못하도록 막는 거죠. 그래서 암이 발생하게 되면은 인식 못하기 때문에 빠르게 퍼져나가서 암이 되는 건데, T세포가 그걸 인식하게 함으로써 몸에서 자연적으로 암세포를 발견하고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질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부작용을 조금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요즘 두각을 보이는 그러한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세포에서 더 나아가 암세포도 연구해보고 지식을 넓힐 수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의사에서 인공장기 조직 개발자로 진로가 바뀌었습니다. 진로가 바뀐 이유는 크게 사람들을 많이 살리고 싶어서였는데요. 꿈이 바뀐다는 것은 절대 나쁜 게 아니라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꿈이 바뀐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 꿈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싶은지를 잘 알고 있다면 저는 크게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자기소개서를 쓸 때도 왜 바뀌었는지도 잘 녹여내지만 조금의 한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면접 전형을 활용을 하여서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 얻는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변경되었습니다. 첫째, 일반 전형, 고른기회 전형의 경우 면접평가 없이 백 퍼센트 서류평가로만 합격자를 결정합니다. 단, 특기자 전형의 경우에는 십일월 육일 토요일 대면 면접평가가 예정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둘째, 고른기회 전형 세부 지원 자격이 추가되었습니다. 소방공무원 자녀 지원 자격이 추가되었으므로 총 일곱 가지의 세부 지원 자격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른기회 전형으로 지원할 학생분들께서는 원서 접수 전 모집 요강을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셋째, 정시 전형이 부활하여 수능 우수자 전형으로 열 명 내외를 선발한다는 것입니다.
유니스트 수시 전형 진로 선택 과목 평가 시 학생분들이 받은 성취도뿐만 아니라 학생분들이 어떠한 계열에 관심을 가지고 어떠한 과목을 선택을 하였는지를 중점적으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유니스트는 종합대처럼 전공 적합성을 평가하는 것이 아닌 지원 계열에 대한 관심을 평가합니다. 즉, 학생분들께서 일반 전형 이공 계열을 지원할 경우에는 수학, 과학 과목에 집중적으로 해주신다면 조금 더 좋은 평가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유니스트에 지원하는 학생분들은 아무래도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는 자신의 연구 분야 또는 관심 분야에 대한 뚜렷한 목표를 가진 학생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학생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주실 때 학생분들이 고등학교 생활 내내 했던 많은 활동들과 학업들을 가감없이 작성을 해주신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그냥 정말 공기 좋은 동네다라는 생각을 했, 했고 친구들도 다 사교성도 좋고 활발한 친구들이 많아서 굉장히 친해지는 데 빨리 걸렸고 공부 잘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서 공학관에서 같이 공부하는 재미 또한 느낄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도 조금만 더 힘내서 저희 유니스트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